현대차의 아반떼 차량은 하이브리드 모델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 차종 중 하나로서 즉시 출고 특판 프로모션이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아반떼 하이브리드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상담에서 안내해 드린 것처럼 현대차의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무려 9개월 이상에 달하는 생산 납기가 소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신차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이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참고로 신차 장기렌트의 즉출 특판을 활용하게 된다면 계약 후 10일 이내에 빠른 출고가 가능할 수 있는 만큼 차량이 조속히 필요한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차량 운용 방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즉출 특판의 특징들을 하나씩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 장기렌트는 월 대여료 40만원대 초반부터 이용이 가능한 모델로서 모든 옵션을 포함하게 될 경우 매달 납부하게 될 대여료는 50만원대 초중반까지도 올라가게 되는데요. 참고로 신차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는 중간 트림인 모던의 비중이 가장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으며, 아무래도 보편적 선호도가 높은 옵션들 위주로 그 리스트가 구성이 된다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차 장기렌트 전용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는 외장 컬러의 구성에 있어서도 보편적 선호도가 높은 컬러 위주로 구성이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 또한 화이트 및 블랙 컬러 위주의 외장 컬러로 구성이 되고 있으며, 선호도가 낮은 블루 및 레드 컬러의 경우에는 즉시 출고 특판의 활용이 다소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는 블랙 인테리어의 비중이 매우 높은 편에 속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밝은 컬러의 내장 인테리어 색상의 경우 차량의 중고 가치를 떨어뜨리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을 하는 만큼 현재 상당수의 렌탈사 및 금융사에서는 블랙 인테리어 위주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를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아반떼는 N라인 디자인을 적용한 일종의 퍼포먼스 트림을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N라인 트림의 경우 미리 생산된 재고 차량이 사실상 거의 없기 때문에 즉시 출고 특판이 아닌 생산 발주를 활용하여서 계약을 진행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특판 상품의 특징들을 하나씩 순서대로 알아보았는데요. 참고로 신차 장기렌트 상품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는 매일매일 실시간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담당자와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차량을 신속 정확하게 컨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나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